완전히 혼자일 때 완전한 자유가 찾아온다. 고독 속으로 들어가라. 아무도 없는 곳을 혼자 걸어가라. 아무런 기대도 하지 말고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지도 말고 나 자신만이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도록 완전히 혼자 걸어라. 외롭다는 느낌, 고독하다는 생각이 모처럼의 홀로 있음을 방해하겠지만 결코 그 느낌이나 생각에 속을 필요는 없다. 그것이 바로 깨어있음의 신호탄이다. 홀로 있음이란 나 자신과의 온전한 대면이다. 바깥 세계에만 마주하고 살면 온전한 나 자신과 마주할 시간을 잃고 만다. 완전히 혼자일 때 우리는 완전히 자유롭다. 완전히 하나 될 수 있으며 참된 나를 만나고 참된 너를 만나게 된다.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구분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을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가는 인연이면 무심코 지나쳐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헤프게 인연을 맺으면 쓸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대신 어설픈 인연만 만나게 되어 그들에 의해 삶이 침해되고 고통받게 된다. 인간적인 필요에서 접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몇몇 사람에 불과하다. 그들과 진실한 연연을 맺으면 좋은 삶을 마련하는 데 부족함이 없다. 진실은 진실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그래야 그것이 좋은 일로 결실을 맺는다. 우리는 인연을 맺음으로써 도움 못지않게 피해도 당한다. 대부분의 피해는 진실하지 않은 사람에게 진실을 쏟아 부은 대가로 받는 벌이다. 한 인간이 건전하게 성장하려면 칭찬이라는 햇빛을 많이 받아야 한다. 그러니 칭찬을 아끼지 말자. 칭찬에 인색하지 말자. 칭찬처럼 좋은 약이 없다. 현대인은 칭찬에 굶주려 있다. 자식을 칭찬하지 않는 부모, 아내를 칭찬하지 않는 남편, 제자를 칭찬하지 않는 스승. 칭찬은 밑천이 드는 것도 아닌데 왜 칭찬하지 않는가? 시기심이 많은 사람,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 경쟁의식이 강한 사람, 마음이 편협한 사람은 남을 칭찬하지 않는다. 일찍이 공자는 말했다. 훌륭한 사람은 남의 장점을 신장하고 성공시키려고 노력한다. 군자는 남의 결점을 들추어 헐뜯지 않는다. 111 찬, 하루에 한 번 남을 칭찬하자. 인간은 누구나 몇 가지의 장점이 있으니까. 사람은 본질적으로 홀로일 수밖에 없는 존재다. 홀로 사는 사람들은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살려고 한다. 홀로 있다는 것은 물들지 않고 순진무구하고 자유롭고 전체적이고 부서지지 않음이다. 빈 마음, 그것을 무심이라고 한다. 빈 마음이 곧 우리의 본마음이다. 텅 비우고 있어야 거기 울림이 있다. 울림이 있어야 삶이 신선하고 활기가 있다.
버리고 비우는 일은 지혜로운 삶이다. 버리고 비우지 않고는 새 것이 들어설 수 없다. 공간이나 여백은 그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과 여백이 본질과 실상을 떠받쳐주고 있다. 새 옷으로 갈아입으려면 우선 낡은 옷부터 벗어야 한다. 이 몸도 한때의 집이고 옷에 지나지 않는다. 집과 옷은 낡으면 허물어지고 해져 마침내 버려지고 마는 것이다. 죽고 싶다, 죽을 것 같다고 말하는 것은 삶에 대한 집착에서 생긴다. 집착이 없으면 괴로움과 번민이 없으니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가 한때일 뿐, 그러나 그 한때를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신비요, 아름다움이다. 모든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것도 소유하지 않아야 한다. 모든 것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것도 되지 않아야 한다. 버렸더라도 버렸다는 관념에서조차 벗어나라. 선한 일을 했다고 해서 그 일에 묶여있지 말라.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치고 지나가듯 그렇게 지나가라. 행복의 비결은 필요한 것을 얼마나 갖고 있는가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서 얼마나 자유로워져 있는가에 있다. 행복할 때는 행복에 매달리지 말라. 불행할 때는 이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여라. 그러면서 자신의 삶을 순간순간 지켜보라. 맑은 정신으로 지켜보라. 삶의 순간순간이 아름다운 마무리이며 새로운 시작이어야 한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지나간 모든 순간들과 기꺼이 작별하고 아직 오지 않은 순간들에 대해서는 미지 그대로 열어둔 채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는 일이다. 우리 곁에서 꽃이 피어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생명의 신비인가. 곱고 향기로운 우주가 문을 열고 있는 것이다. 잠잠하던 숲에서 새들이 맑은 목청으로 노래한다. 우리들 삶의 물길을 보태주는 가락이다. 우주의 법칙은 자력과 같아서 어두운 마음을 지니고 있으면 어두운 기운이 몰려온다. 그러나 밝은 마음을 지니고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살면 밝은 기운이 밀려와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춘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전 존재를 기울여 누군가를 사랑하면 이 다음에는 더욱 많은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다. 다음 순간은 지금 이 순간에서 태어나기 때문이다. 베푼다는 말은 잘못된 표현인 것 같다. 원칙적으로 자기 것이 없으므로 주어진 것을 나누어 가지는 것이다. 타인에 대한 비난은 정확한 것이 못 된다. 왜냐면 아무도 그 사람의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은 강물처럼 흐르는 존재다. 날마다 똑같은 사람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심판할 수 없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사물을 보고 인식하는 것, 이것은 틀에 박힌 고정관념에 지나지 않는다. 자신의 인식 속에 들어와 굳어버린 존재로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다. 이건 얼마나 그릇된 오해인가.
어떤 사람이 불안과 슬픔에 빠져 있다면 그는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에 매달려 있는 것이다. 또 어떤 사람이 미래를 두려워해서 잠을 못 이룬다고 하면 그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가불해서 쓰고 있는 것이다. 과거와 미래에 한눈을 팔면 현재의 삶이 소멸해버린다. 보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다. 항상 현재가 있을 뿐이다.